이것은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지금의 성도들, 구약의 야곱, 그 이스라엘 족속들 얘기하죠. 지금 와서는 신약에 와서 이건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성도들은 지금 많은 기도를 해요. 그죠? 근데 우리는 의심 갈 때가 있어. 내 이렇게 기도하는데, 이 송사라는 것은 지금 소송 걸었다는 거예요. 그죠? 어떤 거를 지금 아랬다는 건데 응답이 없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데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하나님이 결국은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대로 자꾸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 이사야는 백성들에게 그걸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너들 다 위로받게 되는 사람들인데 조금만 기다려봐. 그거 기도하는 내용들이 혹시 하나님 뜻에 안 맞을지도 모르고 하나님 더 좋은 거 주실지도 몰라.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좌절하고 낭망하기도 해요. 그렇게 우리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왜 이거 안 들어주실까? 근데 때때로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볼 때는 잘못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안 들어주신 것입니다. 어떤 어린아이가 이거 장난하는데 필요하니까 면도칼 좀 주세요. 막 아무리 부모한테 매달려 기다려보세요. 안 줄 거예요. 근데 나이가 성년이 돼서 청년이 됐는데 나 면도칼 좀 사주세요 그러면요, 안 줄 부모가 어디 있어요. 그죠? 예. 우리가 할 때는 우리가 필요해서 구하지만 때때로는 그것이 해로울 거는요, 좀 늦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시간이 많이 가서 31절을 볼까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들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들이 날개치며 올라갈 것 같을 것이며. 여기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우리는 위로받을 그 자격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우리에게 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가 필요한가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겁니다. 앙망이라는 것은 간절히 바라는 거고 기다리는 겁니다. 우리는 기다릴 필요가 있어요. 어떤 걸 기다릴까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에 대해서 그것이 지나가는 걸 기다려볼 필요한 사람들이, 그것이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새 힘을 주시리니 독수리들이 날개치며 올라갈 것 같을 것이며. 독수리들은 어떻게 올라가죠? 독수리들은. 뭔가 독수리들이 이렇게 쭉 독수리들이 상승하려면 막 힘내서 올라가야지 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고 그래요. <laughs> 특별히 애기 독수리들은요, 그게 안 올라갈 힘이 없대요. 올라갈 때는요, 큰 바위 언덕을 간답니다. 바위 언덕으로 쭉 가면요, 바위 언덕에서는요, 거기에 온도차가 있어갖고 이 더운 공기가 항상 위로 올라가게 됐대요. 위하고 밑에하고 온도차가 생겨서. 그러니까 보통 물은 온도가 똑같아요. 근데 이 흙이나 바위는요, 위에 있는 바위하고 밑에 있는 온도차가 틀리단 말이에요. 그러면 모든 공기는 차가운 데서 뜨거운 데로 가게 돼 있어요. 그죠? 더운 데로 흐르게 돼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바람이 씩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수리가 올라갈 때는요, 그럼 바람이 기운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독수리가 힘을 받아서 올라가는 거는 어떤 바람이 기운이 있다는 겁니다. 누가 그걸 끌려 밀어주지 않으면 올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누구한테 그걸 주신다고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기다리는 자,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리고 그분의 뜻을 사모하는 자에게는 그걸 주신다는 겁니다. 독수리처럼 올라가는 것. 우리가 바로 주님은 공중으로 임하시는데 우리가 올라가려면 뭐가 돼야 돼? 우리는 다 독수리들이 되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호랑이나 사자가 되어서는 공중에 못 올라가요. <laughs> 영적으로 독수리들이 돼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 24장 28절에 거기 우리 성도들 독수리로 비유합니다. 누가복음 17장 37절에도 바로 독수리로 비유해요. 바로 그분이 공중에 나타나시면 우리는 독수리들이 거기 쫙 몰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 모든 독수리가 힘을 받으려면 유일한 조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간절히 기다리는 자, 하나님의 계획이 뭔데에 대해서 끝까지 기다리는 자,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같은 그런 새로운 힘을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